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CN 뉴스입니다. 먼저 첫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달 이십칠일 마카티 샹그릴라 호텔에서 필리핀의 쌀 부족 문제 해결을 위해 팡가시난과 보홀, 일로일로, 다바오델 수르 등 네 곳에 추가로 미곡 종합처리장을 짓는 미곡 종합처리장 건립 사업 서명식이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는 최송호 코이카 경제개발부장과 얍 필리핀 농업부 장관 등 양국 기관 관계자 삼십여 명이 참석했으며 에스피노 팡가시난 주지사 등 미곡 종합처리장 설치 네 개 주의 주지사가 모두 한자리에 모여 공동 서명을 했습니다. 이천육 년 세워진 오로라주에 이어 이번에 추가로 네 곳이 선정돼 건설되는 미곡 종합처리장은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사 년간 총 천삼백만 불이 투입될 예정이며 우리 정부의 대외원조 기관인 한국국제협력단을 통해 무상 원조 사업으로 진행됩니다. 필리핀은 이천팔 년 국제 곡물 가격 인상 및 식량 위기로 인해 심각한 쌀 부족 문제를 겪은 바 있으며 올해도 쌀 부족 현상은 지속될 것으로 전망하고 필리핀 정부는 필즈라는 종합대책을 마련해 추진 중이며 필리핀 쌀 자급자족 종합계획을 추진키로 한 바 있습니다. 세계 경기 침체로 많은 기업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정부가 집중 육성을 하는 콜센터 업체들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를 대신해 줄 수 있는 새로운 콜센터가 지난달 십팔 일 문을 열었습니다. 제필리핀 온라인 영어교육협의회 김도현 회장은 한국계 전화영어, 화상영어 콜센터의 운영 비용 중 인건비 차지 비율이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이 되고 고환율 시대에 각 콜센터가 비용을 줄이고 저비용 구조의 콜센터를 구축하는 것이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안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지난 삼월 십팔 일 필리핀 앙헬레스 클락 특별경제구역 내 대형 콜센터 허브인 클락 디지털 밸리가 오픈하면서 정진용 대표는 저비용 구조의 콜센터 구축에 대해 클락 디지털 밸리 콜센터 허브가 대안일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정진용 대표는 클락 디지털 밸리 콜센터 허브는 클락 특별경제구역 내 삼천여 평 규모로 콜센터 기준 서른 개까지 입점 운영이 가능한 대형 규모라고 전했으며 콜센터뿐만 아니라 전화 영어, 화상 영어 등 다양한 용도로 활동이 가능하고 현재 두 개의 업체가 입점해 운영 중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필리핀 한국부인회가 지난 삼월 이십팔 일 화합과 나눔이란 슬로건을 걸고 이천구 년 부인회 첫 정기 모임을 마카티 페닌슐라 호텔에서 개최했습니다.
필리핀 한국부인회 이번 정기 모임은 각계각층의 인사 및 부인들이 참석했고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 엘 합창단의 감동적인 공연과 훈훈한 장학금 전달식, 신문경 박사의 체질론 강좌, 박민정 강사의 노래교실 등 다채로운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필리핀 한국부인회 조복길 회장은 필리핀 한국부인회가 내년부터는 필리핀 한국여성회로 공식 명칭이 바뀌면서 정관에는 만 이십 세 이상의 여성이면 참가할 수 있다고 기입되어 있으나 필리핀 한국부인회로 여태껏 불려져 더 많은 여성들이 참석하지 못했음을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조복길 회장은 필리핀에 거주하는 부인뿐만 아니라 미혼 여성들에까지 정기 모임할 수 있도록 정관 개정을 발표해 이번 정기 모임을 끝으로 필리핀 한국 여성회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칠일 파라니아케 필코 비즈니스 센터에서 함종기 신임 재필리핀 대한체육회 회장이 기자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함종기 신임 회장은 투명한 회계, 자금난 걱정 없는 운영 자금 확보와 안정적인 체육활동 지원 등으로 이천구 년 구십 회 전국체전에서 종합순위 삼 위, 이천십 년 구십일 회 대회에서는 종합순위 일 위까지 달성하겠다는 힘찬 포부를 밝혔습니다. 함종기 신임 회장은 계열사를 포함해 사천여 명의 종업원을 둔 중견 의류업체인 바인코리아의 대표로서 이십 년째 필리핀에 거주하고 있는 교민 일 세대이며 천구백구십사 년 축구협회 회장과 체육회 부회장, 이천구 년 전국체전 출전 선수단 단장 등을 거쳐 현재 축구협회 고문 등을 역임하고 있습니다. 함종기 신임 회장은 삼 대 윤부용 재필리핀 대한체육회 회장에 이어 지난달 이십사일 재필리핀 대한체육회 정기총회에서 사 년간 재필리핀 교민체육을 이끌어 나갈 사 대 체육회장으로 선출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요리연구회는 오는 오월 삼일과 사일 양일간 한국 음식요리 전문가 열 명과 함께 판자촌 톤도 지역에 무료 급식을 지원하는 훈훈한 행사를 개최합니다. Love and Food란 타이틀로 진행되는 이번 무료 급식 행사에는 저개발 국가 아동들을 후원하는 엔지오 사단법인 월드쉐어와 수년간 국내 무료 급식소 사업을 실시하는 사회복지법인 함께하는 사랑밭, 그리고 한국 전통의 맛을 전하는 한국요리연구회가 공동으로 후원하는 사랑의 음식 나누기입니다. 이번 행사를 기획한 한국요리연구회 최영창 회장은 이 년 전 필리핀 방문을 계기로 이번 행사를 통해 하루에 한 끼도 식사를 해결하지 못하는 톤도 지역 주민들에게 한국의 따뜻한 온정의 손길이 전해지길 기대하는 마음으로 행사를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행사 시작일인 오월 삼일에는 톤도 지역 주민들에게 무료 급식 실시와 톤도 지역 학생들을 위한 문구류, 의류도 기증할 예정이며 사 일에는 한국 음식의 밤을 개최합니다.
앙헬레스 교민들에게 희소식이 생겼습니다. 질병이나 사고에도 이제 안심하고 의료 진료를 받을 수 있는 클락 중앙병원이 오는 사월 구일 개원합니다. 클락 중앙병원은 내과와 정형외과, 산부인과, 소아과 등 첨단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입원을 대비해 브이아이피룸을 포함한 스무 개의 안락한 입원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의료진으로는 각 분야별로 구성되어 있으며 기타 행정직원 여덟 명이 교민을 비롯한 필리핀 환자들의 진료를 시작할 예정이며 응급실의 경우 스물네 시간 오픈해 급한 환자를 돌볼 계획입니다. 서호진 원장에 따르면 건강검진 상담 비용은 오백 페소이며 앙헬레스 한인회 아이디를 가져올 경우 일반인은 이십 퍼센트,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은 삼십 퍼센트 할인 혜택이 적용돼 보다 저렴한 비용에 진료를 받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알림마당입니다. 코트라 마닐라 케이비씨는 한아세안 에프티에이 발효에 따른 필리핀 등 대아세안 시장 진출 교두보를 마련하고 한필수교 육십 주년을 기념해 양국 간 무역을 확대할 목적으로 마닐라 충북 우수 상품전을 개최합니다. 기간은 오는 사월 이십구일과 삼십일 양일간 에스엠엑스 컨벤션 센터 홀에서 개최하오니 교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관을 바랍니다. 제일 회 피노이 비치 게임이 오는 오월 일일부터 사일간 보라카이에서 열립니다. 피노이 비치 게임은 축소된 철인 오 종 경기로 만 삼 세 어린이부터 만 십사 세 청소년까지 각 부로 나뉘어 경기에 참가할 수 있고 종목으로는 프리즈비, 비치 발리볼, 비치 축구 등 다양한 경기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제일 회 보라카이 피노이 비치 게임은 국적 제한 없이 외국인 및 한국인도 참가할 수 있으며 자세한 경기 진행 방법과 종목은 사월 중순경 공시될 예정이오니 교민 여러분의 많은 참가 바랍니다. 필리핀 기아대책 기버스 펀드가 전 세계 기아와 난민의 구호 사업을 펼칠 기아봉사단 훈련생을 모집합니다. 제삼십 기 기아봉사단 양성을 위한 이번 훈련은 오는 오월 이십칠일부터 유월 이십사일까지 카인타 발리 골프장에서 개최되며 훈련은 선착순 오십 명으로 훈련 참가자는 지원서 및 추천서와 함께 육백 달러의 신청비를 납부하셔야 합니다. 이에 대해 자세한 사항은 한국기아대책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KCN 뉴스였습니다. 이 내용은 마닐라 서울과 코리아 포스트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 고맙습니다.